자, 안녕하세요. 내집찾아입니다. 오늘은 숭의동의 신축 오피스텔 보러 왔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3룸입니다. 자, 분양가는 지금 2억대로 분양하고 있고요. 지금 실입주금은 1,500만 원이시면 가능하십니다. 자, 현장 위치는요, 수인선 숭의역이랑 1호선 도원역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자, 더블 역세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C 인접해 있어가지고 인천이나 서울 출퇴근 굉장히 편할 거로 잘 보여지고요. 주차 100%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 채광은 막힘 없는 서양집이고요. 주변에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 초중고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 자, 지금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게 잘해주신 모습이고요. 자, 지금 취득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좋은 집 빨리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전실이고요. 자, 앞쪽에 키 큰 장 4칸이 상부랑 하부로 해가지고 4칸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에 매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방향제나 차키 같은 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열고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메인 욕실이 보여집니다. 지금 메인 욕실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파티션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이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이고요. 자, 좌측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작은 방 모습 보실 거고요. 자, 작은 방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모습으로 잘 나왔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베란다 옆에 이렇게 실외기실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촬영하는 층수가 8층인데요. 막힘없는 view 보이고요. 자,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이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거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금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바닥이 포세린 타일이라 굉장히 밝은 느낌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소파 자리도 지금 4인에서 5인까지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사이즈로 잘 보여지고요. 자, 벽면은 지금 실크벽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에 공기 순환기랑 천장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채광은 서양집입니다. 막힘없는 view로 보실 수 있고요. 자, TV 아트월 자리는 지금 광폭 타일로 해가지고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유광으로 해주신 모습이고요. 75인치 TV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잘 보여집니다. 자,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대문형 구조고요. 천장에 라인 조명까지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보여지는데 3, 4인까지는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이쁜 대리석으로 해주셨네요.
자, 주방 모습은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조리하시기에는 굉장히 편할 거로 잘 보여집니다. 자, 상부 가스 쿡탑도 잘 들어가 있고요. 매립으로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조리대 이쪽에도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깊은 거로 잘 해주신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키친 핏으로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무상은 아니고요. 유상 옵션입니다. 자, 냉장고 여기 한 대 더 둘 수 있는 공간도 보여지고요. 상부랑 하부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안본방이 있죠? 중간방이랑 안방을 보실 건데요. 일단 중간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중간방에도 지금 천장 에어컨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우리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모습으로 잘 보여지고요. 자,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자, 안방이고요. 자, 안방도 킨 침대 두시고도 이렇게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집니다. 자, 천장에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이고요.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은 이렇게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이랑 자그마한 젠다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숭의역과 도원역 더블 역세권 현장이고요. 지금 실입 1,500만 원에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 자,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을까요? 자, 보신 것처럼 지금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 현장은 지금 취득세 지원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실입주금 1,500만 원에 내 집 마련도 가능하십니다. 자, 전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